돼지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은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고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할 해입니다. 새로운 기회가 기다리고 있는 만큼 올해의 운세를 잘 활용하면 큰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오 년 돼지띠 운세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돼지띠에게 직업적으로 큰 변화와 성장이 예상되는 해입니다. 그동안 꾸준히 노력해온 돼지띠 여러분에게 올해는 직장 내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나 역할을 맡을 기회가 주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상반기에는 승진이나 역할 확대의 가능성이 높아지며 그동안의 성실함과 노력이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적극적으로 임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상반기에는 돼지띠의 친화력과 소통 능력이 직업적 성공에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팀원들과의 원활한 협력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이며 여러 사람의 의견을 수렴하여 조화를 이루는 능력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시기를 잘 활용해 상사와 동료들로부터 신뢰를 얻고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상반기의 성과를 바탕으로 직장에서 안정적인 위치를 다질 수 있을 것입니다. 직업적으로 큰 변화보다는 현재의 위치를 유지하며 성과를 더욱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이직이나 창업을 고려하고 있다면 하반기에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준비한 후 실행에 옮기는 것도 좋습니다. 돼지띠 여러분의 성실함과 책임감이 직업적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는 한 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돼지띠 재물운은 재정적으로 안정적이면서도 자산 증식의 기회가 있는 해입니다. 상반기에는 꾸준한 수입이 이어지면서 재정적인 안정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올해는 재정 관리를 강화하고 필요한 경우 새로운 수익 창출 기회를 모색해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상반기에는 지출을 잘 관리하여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저축과 투자를 통해 자산을 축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반기에는 재정 상태가 한층 더 나아지면서 여유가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이때는 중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워보는 것이 유리하며 안정적인 투자처를 모색하여 자산을 늘려가는 것도 좋습니다. 주식이나 부동산과 같은 비교적 안전한 투자 방법을 고려해 보세요. 다만 큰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안정성을 우선시하는 투자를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하반기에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으므로 비상자금을 마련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돼지띠의 신중함과 신뢰성을 바탕으로 재정을 관리하며 자산을 늘릴 수 있는 해로 만드세요. 올해는 재정적으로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로 계획적인 관리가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돼지띠 애정운과 건강운 흐름은 애정운에서는 싱글인 돼지띠 여러분에게 새로운 인연의 기회가 다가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삼월과 팔월에는 다양한 사회적 활동이 많아지면서 좋은 인연을 만날 기회가 늘어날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만나며 자연스럽게 좋은 인연을 찾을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돼지띠의 따뜻하고 신뢰감을 주는 성격이 인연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기혼자나 연애 중인 돼지띠 분들에게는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안정감과 신뢰가 더욱 깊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서로의 감정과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함께 여행을 계획하거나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여 서로에 대한 유대감을 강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올해는 상호 존중과 배려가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건강면에서는 상반기 동안 큰 문제가 없겠지만 꾸준한 관리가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충분한 휴식을 통해 피로가 쌓이지 않도록 하며 가벼운 운동으로 활력을 유지하세요. 하반기에는 바쁜 일정과 다양한 활동으로 체력이 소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시기에는 충분한 휴식을 통해 피로를 풀고 체력을 보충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가 쌓이기 쉬운 시기이므로 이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마음의 평화를 찾기 위해 명상이나 요가 같은 활동을 시도해 보세요. 이러한 활동은 단순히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정신적 안정을 되찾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현재의 몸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한 예방 조치를 취하면 더 큰 건강 문제를 미리 방지할 수 있습니다. 체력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며 활기찬 하반기를 준비하세요. 돼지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은 큰 성과와 안정이 기대되는 해입니다. 직업적으로는 중요한 도약의 기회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발휘할 수 있으며 재정적으로는 안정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는 해입니다. 애정운에서는 새로운 인연을 만나거나 기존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많으며 건강면에서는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올해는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않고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며 풍성한 성취를 이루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돼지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이 여러분에게 큰 행복과 성취를 가져다 주기를 기원합니다.